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드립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가격 보시면은 어제 있었던 하락을 어느 정도 회복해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8,480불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XRP 같은 경우는 거의 43센트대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기대를 했었던 SEC의 미팅이 그 포럼이 오늘 있었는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기업금융부서 총괄인 윌리엄 힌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ICO 프로젝트가 충분히 분권화됐다라면 증권법 적용이 면제될 수도 있다. ICO 발행자들은 프로젝트가 충분히 분권화되었다면 SEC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토큰이 증권인지 여부를 결정할 때 하위 테스트 대신 turnkey 테스트를 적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디지털 자산들은 곧 있으면 규제가 필요 없을 정도의 그런 성숙한 자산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ICO를 했더라도 앞에서 언급한 대로 증권법 면제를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대상으로는 No Action Letter라는 것을 보낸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너네들은 우리가 봐주겠어. 선심 쓰는 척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 정보가 이 리플 XRP에 좋은 것이냐 안 좋은 것이냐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XRP 같은 경우는 ICO를 한 적이 없죠, 리플사가. 자, 아무튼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모임 내에서 XRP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XRP를 대상으로 여기 나와 있었던 그 turnkey 테스트를 적용을 해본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SEC가 XRP를 증권으로 분류할지 안 할지를 이제 가늠해 볼 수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소식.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XRP 차트를 보면서 이 컵 앤 핸들 차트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위로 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위에 보시면은 달까지 손수 그려놨습니다. 달나라 한번 갔으면 참 좋겠네요. 자, 그 다음 소식입니다. B1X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B1X Gate 나와 있고 Internet of Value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많이 들어본 말, 인터넷의 가치. 바로 리플사의 슬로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기술 그리고 어느 화폐든지 사용 가능한 핀테크 플랫폼으로서 사업자들 간의 연결과 창조 그리고 수익과 관리 또한 발전, 전송과 거래 등을 지원한다라고 하는데, 여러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통합 금융 플랫폼인 것 같습니다. 자, 얘네들이 리플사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바로 얘네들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플랫폼을 XRP 레저 위에 이렇게 세울 계획입니다. 그 기술을 사용하겠다는 것이죠. XRP 레저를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자신들이 또 이렇게 그 이유들을 나열을 해놨는데, 이제 그 이유 중에 몇 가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XRP 레저를 검토한 결과 XRP 레저는 인터넷 프로토콜과 유사하고 분산화되어 있어서 보안성이 뛰어나며 액세스하기가 쉽고 또한 사용되는 비용이 효율적이며 확장성이 뛰어나다. 그 외에는 XRP 레저 내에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 기능, 그리고 또한 에스크로 생성 기능 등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레저 프로토콜 역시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
이 블록체인 상에서 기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회사들이 리플 XRP 레저 위에 그들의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들이 그런 모습들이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가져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어시시 빌라가 트윗을 남겼습니다. 그가 이야기하기를 최근에 비자 CEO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소비자들이 그들의 돈을 빨리 전송받는 것이 정말 중요한가? 나는 이야기를 듣고 어이가 없었다. 송금은 그 돈을 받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생명줄과 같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들의 삶에 있어서 송금을 빨리 하는 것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데 중대한 역할을 한다. 자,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그런 말이죠. 이 비자 CEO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밥을 굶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런 배부른 소리를 하는 것인데, 각 나라에서 해외에서 보내주는 돈으로 생활을 연명하는 사람들에게는 송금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시시 빌라가 비자에 관한 트윗을 남기자 많은 사람들이 이 얼스폴트와 비자에 관한 질문을 합니다. 저희들도 그동안에 굉장히 궁금했었던 그런 부분 중에 하나였죠. 자, 여기 보시면 어시시 빌라의 두 개의 추가적인 트윗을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트윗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스폴트의 송금은 그렇게 빠르지 않다. 그들은 nostro vostro account라고 볼 수 있는 pre-funded account를 사용해서 지불 자체를 빠르게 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그 다음엔 이 사람이 질문을 남깁니다. 어시시 C 이제 이름을 부르면서 비자가 얼스폴트를 인수했는데 이는 비자가 리플넷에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얼스폴트의 지불이 빠르지 않다면은 그들은 리플넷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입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스폴트에서 모든 지불이 리플넷 상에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이제 저희가 기대를 했었던 것에 비해서는 약간 못 미치는 그런 대답이죠. 사실 한참 못 미치는 그런 대답이긴 한데, 아직까지 비자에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정보를 아끼는 것인지 아니면은 진척사항이 없는 것인지 아무래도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한 가지 저희가 확실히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얼스폴트라고 해서 이제 100% 리플사의 기술로 모든 업무를 처리하지는 않는다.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상장 소식이 있습니다. 이 바이북 거래소라는 거래소가 있는데요. 이는 스트림 캐피탈 그룹이라는 외환 거래소가 만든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여기에 XRP가 상장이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네덜란드 머니 2020에 리플사의 캐시 크레독 씨가 참석합니다. 그분은 누구든 리플사가 어떻게 국제송금에서의 혁신을 일으키는지 알고 싶다면은 나를 불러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도 이제 좋은 모습 기대를 하는데, 이 머니 2020 같은 경우는 리플사의 직원들이 계속해서 초대를 받고 있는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행사와 관련된 소식인데요. 저번 주에는 말잔 델라틴 씨가 European Blockchain Convention에 참석해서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들 간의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말잔 델라틴 씨 같은 경우는 유럽 쪽에서 열리고 있는 거의 모든 컨벤션, 컨퍼런스에 전부 다 리플사를 대표해가지고 참석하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거의 지금 유럽을 휘젓고 다닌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분을 통해가지고 유럽 쪽에서 정말 많은 파트너십, 특히 저번에는 프랑스에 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앞으로 좋은 소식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 이제 많은 리플러분들이, XRP holder분들이 좀 더 예민하게 생각을 하셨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리플사가 장외거래로 그들의 파트너 및 기관들에게 XRP를 팔고 있기 때문에 XRP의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이 기사에는 개인 의견들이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여러분들께서 참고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 장외거래로 나가는 물량들을 거래소에서 매입을 했었더라면은 XRP 가격이 엄청났을 텐데 라는 생각 말이죠. 자, 일단 이 기사 자체는 다른 기사들과 똑같이 시작합니다. XRP가 다른 암호화폐들에 비해서 상승률이 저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동안에 정말 많은 파트너십이 나왔으나 대부분은 엑스커런트를 사용하는 업체들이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XRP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다. 그렇지만 리플사는 꾸준히 XRP를 장외 거래로 팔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들에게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XRP holder이자 트위터 사용자인 리프닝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리플사는 고객들과 계약을 맺음으로써 기관들이 기존 거래소에서 XRP를 구매하지 않아도 되게끔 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기관들은 애초에 리플사와의 계약이 아니었다면 거래소였든 장외거래를 통해서든 XRP를 구매할 의향이 전혀 없었을 것 같은 그런 장소들이다, 회사들이다, 혹은 기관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들이 리플사로부터 XRP를 구매할 때는 투기의 목적이 아니라 나중에 XRP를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하는 것이다. 자, 방금 부분 같은 경우도 이 사람의 생각이 주를 이루고 있죠. 그 계약 내용이 자세히 어떤 것인지는 저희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리플사가 장외거래 외에 거래소로 판매를 하게 되는 그런 XRP 물량 같은 경우는 시장에 있는 XRP 수량들을 늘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이 직접적으로 올라가는 데는 약간 어려움을 주게 되겠죠. 그렇지만 리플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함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XRP 수량이 이제 시장에 퍼지기를 원하고 그와 동시에 XRP 생태계를 확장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금들을 또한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사에서는 XRP 가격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몇몇의 파트너, 예를 들어 중국의 리안리안, 프랑스의 크레딧 아그리콜, 또한 IMF 그리고 유로 엑심뱅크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플사 같은 경우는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XRP 가격은 왜 오르지 않는가, 이 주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귀에 못이 박히게 그런 비난들이라든지 불평불만들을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야기는 다시 장외거래 판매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리플사의 XRP 장외거래 판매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의견 하나를 공유를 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플사가 장외거래로 XRP를 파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장기적으로 XRP를 홀딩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그 이유는 만약에 리플사가 XRP를 그냥 다 팔아먹고 부자가 되어서 앞으로 몇 년 안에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었더라면은 리플사는 많은 기관 구매자들에게 그냥 XRP를 거래소로부터 구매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것이다. 그렇게 되었더라면은 그동안에 판매한 모든 기관 판매량이 거래소로 집중이 되기 때문에 XRP 가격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을 것이고 아마도 이제 못해도 10불에서 20불 정도는 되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물량을 정리하게 된다면 리플사는 수천억 달러를 만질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것은 그들이 단시간 내에 큰 수익을 낸 후에 사라지려는 의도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 또한 리플사가 진심으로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다. 내 생각이지만은 리플사가 정말로 나쁜 마음을 먹었었더라면 아주 손쉽게 XRP 가격을 단기간 내에 30달러대까지 펌핑을 시켰을 것 같다. 그러나 그들은 그런 단기 수익이 아닌 더욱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러한 그 의견을 읽어봤을 때 꽤 나름 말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펌핑을 위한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들은 온갖 행위를 통해서 이제 주목을 받으려 노력을 하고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괴상한 마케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리플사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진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항상 더 많은 파트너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여러 분야에서 마치 성을 쌓듯이 기반을 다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자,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이 장외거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셨을 텐데 이런 기사나 의견들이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2019년 4월 달에 있었던 행사가 있었는데요. 이름은 Future Blockchain Summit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중동의 리플사의 파트너 중에 하나인 UAE Exchange에서 참석을 하게 돼가지고 패널을 가졌었는데 거기에서 그는 사회자와 이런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UAE Exchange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지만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암호화폐, 즉 XRP를 사용하고 있지 않다. 그 이유는 바로 규제 때문에 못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지만 법정 화폐를 사용하는 messaging 시스템인 엑스커런트를 도입을 했고 리플넷을 사용하게 됐을 때 즉시 지불을 할 수 있어서 좋다라고 말을 남겼습니다. 자, 이 XRP는 쓰고 싶어도 못 쓰죠. 이 규제 문제 때문인데 기본적으로 엑스커런트에 만족하고 있는 고객들은 나중에 규제 문제만 해결이 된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엑스래피드로 넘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몇 번씩이나 드리는 말씀이긴 한데 이 규제 문제가 해결이 돼야만 XRP 가격이 비로소 빛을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 전에 펌핑 오면 더 좋고요. 자, 모르긴 몰라도 리플사의 직원들도 규제 문제가 빨리 해결될 수 있기를 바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리플사 직원들 중에 XRP 들고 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가격이 올라가면은 그 사람들에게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저는 준비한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이제 하락이 약간 왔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언제 그랬었냐는 듯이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좋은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디 행복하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주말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채널 유지하고 좋은 정보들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광고가 끝날 때까지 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